안녕하십니까. 정하선입니다. 제 시집 새재역에서가 시산맥사에서 시산맥 감성계획 시선 공모 당선 시집으로 출간이 되었습니다. 새재역에서 정하선 시산맥사입니다. 에, 시를 제가 서너 편 낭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선포. 가슴속 겨우내 쪼그리고 앉아있던 걱정들 훨훨 떠나 보내버리고 싶어 찾아온 바다. 물은 이미 다 빠져나가고 갯벌 뒤져 갯것 잡는 안악들의 손놀림. 근심 걱정 다 어디에 버리고 왔는지 등허리에 신발 묶고 길을 묻고 팔다리 걷고 허리 구부려 삶에 입맞추는. 아, 그렇구나. 근심 걱정은 쐐기처럼 삶에 틈이 생기면 파고드는 것인 것을. 나 호미 하나 얻어들고 허리 아프도록 조개 찾아 갯벌 헤집다 쳐다보니 마을 뒷산 기슭에 만발한 복숭아꽃. 강물. 강물이 전부 다 바다로 흐르는 것은 아니다. 어떤 강물은 농부의 가슴으로 흐르고 어떤 강물은 시인의 가슴으로 흐르고 수양버들 가지로 흘러 제 가슴에 그리움의 그림자를 드리우기도 하지만 어떤 강물은 사랑을 잃은 여인의 가슴으로 흐르기도 하나니 때로는 내가 강물이 되어서 내 가슴을 스며들고 때로는 내가 강물이 되어서 내 가슴을 스며들어서.
자벌레처럼 인생을 순례길처럼 살아갈 수 있다면 오늘 하루를 살아도 진정 행복할 것이리. 가시가 나를 찔러도 진주처럼 감싸 안으며 묵주 아라리 걸음걸음을 기도로 세면서 삼보일배를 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소중하게 인생을 순례길처럼 살아갈 수 있다면. 예, 이것은 뒷표지입니다. 제 시집 새재역에서 표제시가 실려 있습니다. 앞표지입니다. 그리고 날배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전남 고흥에서 태어났습니다. 월간문학으로 등단을 하였습니다. 제 시집입니다. 동시집으로 두 권 있고요. 에세이집으로 운과 귀인은 누구에게 나온다, 견디며 사는 나무가 있습니다. 생활서로 좋은 주례사 행복한 결혼, 주례사 칠십칠 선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케이비에스 황금연못 자문단위로 출연 중입니다. 그리고 목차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간지면입니다. 목차입니다.
예, 총 팔십팔 편이 실려 있습니다. 지금 이 시집은 교보문고를 비롯해서 전국 서점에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정가는 구천 원입니다. 감사합니다.